누가복음 17장 11절에서 19절 말씀 중심으로 나는 감사하며 살고있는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 자녀에게 있는 것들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면 사실 모든 것이 다 부모에게 받은 것들입니다. 자녀가 어린 경우에는 앞으로도 계속하여 아마 받는 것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계속 받다 보면 정말 당연한 줄 알고 감사할 줄 모르는 그런 경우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자녀는 부모에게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자, 이와 똑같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감사입니다. 자, 성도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도, 믿음도, 또한 살아가며 누리는 우리 모든 행복도 모두 다 하나님께 받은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모든 것이 다 당연한 것으로 이런 생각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 이야기를 먼저 합니다. 어린이 친구로 알려진 방정환 선생님에 대한 일화입니다. 어느 날 그가 밤이 늦도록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갑자기 창문이 열리더니 복면을 한 강도가 불쑥 들어와서 시퍼런 칼을 들이대며 말했습니다. 꼼짝 말고 손들어. 그러자 방 선생님이 말합니다. 아니, 꼼짝 않고 어떻게 손을 들 수 있어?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강도가 주춤하며 다시 말을 바꿉니다. 자, 그럼 손 들고 꼼짝 말어. 그리고 잔소리하지 말고 돈이나 내놔. 그렇지 않으면 내가 죽여버릴 거야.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방 선생님은 별로 놀라는 기색도 하나도 없이 책상 서랍을 열고 390원을 내놓았습니다. 당시 돈 390원이면 엄청나게 큰 돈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은 이것이 전부이니 가지고 가시오 라고 이렇게 주었습니다. 그러자 도둑은 태연히 주는 이 모습을 보고서 정말 이상하다 싶어서 불안해졌습니다. 그래서 얼른 도망가려고 도망가려고 돌아서는데 이번에는 방 선생님이 소리를 쳤습니다. 여보시오, 돈을 주었으면 고맙다 이라는 인사라도 해야 되지 않겠소? 라고 하는 그러한 소리를 합니다. 이에 깜짝 놀란 이 강도가 가슴을 쓰다듬으면서 한마디 내뱉었습니다. 그래, 고맙다 이놈아! 이렇게 말합니다. 얼마 후에 날이 밝아오고 누가 문을 두드리는 그런 소리를 들리더니 수갑을 찬 그 강도가 경찰에 이끌려 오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경찰이 묻습니다. 선생님, 간밤에 많이 놀라셨지요? 이 사람이 선생님 댁에서 강도질을 했다기에 이렇게 확인하러 왔습니다. 맞지요? 이때 방 선생님이 차분하게 말합니다. 아, 이 사람 말이요? 그래, 어젯밤에 우리 집에 왔었어. 그런데 돈이 필요하다고 하기에 사정이 딱하여 내가 이렇게 390원을 주었어. 그랬더니 그 사람이 가면서 고맙다고 인사까지 했어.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경찰이 이상한 눈으로 바라보면서 이 사람이 분명히 선생 댁에서 돈을 빼앗았다고 자백했는데요. 라고 말합니다. 그래도 방 선생님은 태연히 말합니다. 아니, 이 사람, 아니 왜 이렇게 정신이 오락가락하는가? 아니 어떻게 하려고 이러는가? 내가 돈을 주니까 인사까지 하지 않았어. 돈을 빼앗아는 강도가 어찌 인사를 하는 법이 있단 말이요? 라고 하는 말이었습니다. 경찰은 결국은 그 강도를 풀어주었습니다. 경찰이 돌아가자 강도는 방 선생님 앞에서 무릎을 꿇고 엎드렸습니다. 선생님, 용서해 주십시오. 선생님 같은 분은 처음입니다. 방 선생님은 그 강도의 등을 두드리면서 일어나시오. 사람이 어렵다 보면 그럴 수도 있는 것이요. 그러니 다시는 이러지 마시오. 라고 이렇게 타일렀습니다. 그러자 이 강도가 방 선생님에게 간청을 합니다. 선생님, 저에게 소원이 있습니다. 선생님 곁에서 평생 선생님을 섬기며 살게 해 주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그 강도는 그리하여 죽을 때까지 그 방정환 선생님 곁에서 집안일을 도우며 살았다고 합니다. 비록 이렇게 강도짓을 한 사람이었지만 정말로 은혜를 아는 그러한 강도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감사를 모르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정말 부지런히 전하시던 그 예수님께서 어느 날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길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어떤 마을에 들어가자 나병 환자 10사람이 예수를 만나 저 멀리 서서 큰 소리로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라고 이렇게 외쳤습니다. 당시 나병 환자는 전염병 때문에, 문제 때문에 격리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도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굳이 이야기를 하려면 멀리서 이야기를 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보고 저 멀리서 고쳐달라고 이렇게 외쳤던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들을 보시고 제사장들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여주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성경을 보게 되면 나병 환자인지 아닌지, 그리고 또한 그 나병에서 고침을 받은 것인지 아닌지 그 판단을 바로 제사장에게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제사장에게 가는 그 도중에 몸이 깨끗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그들 중 한 사람이 자기 병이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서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바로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10사람이 다 바로 깨끗하게 되지 않았느냐? 그런데 아홉은 지금 어디 있느냐? 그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을 찬양으로 돌아온 사람이 없단 말이냐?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일어나 걸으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아멘. 자, 여러분, 그 당시 나병은 불치병이었습니다. 온몸이 썩어 들어가서 결국은 죽음에 이르는 정말로 끔찍한 그런 병이었습니다. 이러한 끔찍한 병을 앓고 살아가던 그 사람들이 바로 예수를 만나고 고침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한 사람 외에는 감사가 없었던 것입니다.
어쩌면 여러분, 이것이 지금 우리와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희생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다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그 주님을 향한 감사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가운데 항상 감사가 표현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는 어떻습니까? 감사보다는 불평과 불만이 더 많이 있습니다. 감사가 없는 세대라고 우리가 말하기는 하지만, 그러나 여러분, 우리 믿는 성도라면 최소한 우리는 감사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감사가 없습니까? 그 감사 없는 이유가 과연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우리는 당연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본문 12절 13절 말씀 보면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께 병을 고쳐달라고 이렇게 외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고쳐주십니다. 이 사람들은 지금 예수님께서 어떤 환자들이 다 병을 고쳐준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나가서 자신들도 그렇게 구하면 병 고쳐주실 것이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께 구했습니다. 그랬더니 주님께서 병을 고쳐주십니다. 자, 그러니 지금 이들의 마음에는 너무나도 당연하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다른 사람의 병도 고쳐주셨으니 당연히 내 병도 고쳐주겠지. 다른 사람의 병은 고쳐주고 내 병은 고쳐주지 않으면 이것은 정말로 불공평하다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그들에게는 감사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 감사도 없이 그냥 자기 갈 길로 그렇게 가버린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는 정말로 감사하는 사람입니까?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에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여러분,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정말 나는 감사하는 사람입니까? 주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것에 대한 감사가 나에게는 있습니까, 여러분?
주님께서 나를 구원하시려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잖아요. 6시간 동안 그 십자가에 매달려서 물과 피를 다 흘리셨습니다. 조롱을 당하셨습니다. 멸시를 당하셨습니다. 바로 그런 주님께서 왜 그러한 고통을 당하셨습니까? 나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주님이 그렇게 고난당한 것은 너무나도 당연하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주님께서는 나를 위하여 그런 고난을 당할 아무런 이유도 없는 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주님께서 그렇게 하신 이유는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무조건적인 사랑 때문입니다. 아멘. 자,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그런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이미 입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우리는 역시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감사하며 사는 사람입니까? 혹시 여러분 당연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지금 9명의 그 나병을 앓은 사람들 한번 보십시오. 그들은 지금 죽을 병을 고쳐주신 그 예수님께 대한 감사가 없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신 것은 너무나도 당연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나에게도 이러한 생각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희생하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떤 것도 우리는 결코 당연한 것이 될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요 사랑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안다면 우리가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단 말입니까? 또한 두 번째로 우리가 감사하지 않은 이유는 병 고쳐진 것이 자신의 공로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병 고침을 주님께 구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지금 제사장에 가서 네 몸을 보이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제사장에 달려가다가 그들은 고침을 받았습니다. 자, 그러니 순간적으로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아, 이 병이 고쳐진 것은 지금 내가 제사장에게 달려갔기 때문이다라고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그러니 그들에게는 감사가 없는 겁니다. 제 갈 길로 그래서 그냥 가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공로로 구원받았다고 하는 사람이 계십니까? 그래서 당신의 공로가 무엇이냐고 물었더니 그분이 이렇게 대답하는 사람이 대답하잖아요. 내가 믿었기 때문에 구원받았다. 맞습니까, 여러분? 내가 믿지 않았으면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지 못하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내가 교회에 나와서 정말 진실하게 믿음 생활하고 예배 생활을 했으니 하니 나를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다라고, 그래서 나의 전적으로 나의 공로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에베소 2장 8절 9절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시리라. 아멘. 자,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분은 내가 믿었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내가 믿었기에 구원받았습니까? 내가 믿었기에 고침받았습니까? 내가 믿어서 구원받았다는 것은 뭡니까? 그 주체가 바로 나 자신이라는 말이 아닙니까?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이 내 안에서 어떻게 생겨났는가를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 말씀입니다. 성령이 아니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예수 믿는 믿음을 누가 주셨다고 했습니까? 성령님이 주셨다고 하는 겁니다. 100번 양보해서 그래, 내가 믿어서 구원받은 거, 예, 맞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그 믿음이 그냥 그러면 생긴 것입니까? 내가 만들어낸 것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믿음을 바로 성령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기 위하여 내가 한 일은 정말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아멘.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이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예, 이렇게 말씀했어요. 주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을 바로 성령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이 이렇게 안디옥의 사역을 소개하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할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한 자는 다 믿더라. 아멘. 예, 영생을 주시기로 한 자는 다 믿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자기 자신의 의지로 믿은 것인데 그 의지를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미 작정하셨고 계획하셔서 그리고 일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내가 믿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내가 구했고 달려갔으니 고쳐졌다고 생각하는 그 9명의 그 생각은 그래서 잘못된 생각입니다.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 고치기를 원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니 바로 이렇게 고쳐주신 것입니다. 여러분이 병원 가서 의사를 통하여 치료를 받았다고 완쾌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이미 택정하셔서 사랑하셔서 고쳐주시기로 이미 마음먹었기 때문에 고쳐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그렇지 않다면 이 제사장에 달려가는 모든 나병 환자들이 고침받는 게 당연하잖아요. 그런데 제사장에 나간 사람들이 모두 다 고침을 받았나요? 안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살면서 감사할 이유를 찾기보다는 감사하지 않을 그 이유를 찾는 것 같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자기 공로의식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교만입니다. 성경은 그것을 바로 죄다라고 분명히 명시하고 있습니다. 자기 공로의식을 갖고 사니 그러니 감사가 없을 수밖에요. 우리가 가져야 하는 것은 바로 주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에게는 당연히 감사가 없는 것입니다. 바로 내가 했다는 그 공로의식을 여러분 이제 버리십시오. 모든 것은 다 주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아멘. 또한 세 번째로 여러분, 감사할 것보다 더 급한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본문 17절 말씀 보게 되면 주님은 고침받은 사람은 10명입니다. 그런데 왜 너만 왔느냐라고 이렇게 물으십니다. 그리고는 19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받았느니라. 아멘.
자, 여러분, 우리는 평생 고통 가운데 격리되어 살아야 하는 그 나병 환자들이 지금 고침을 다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그런 병을 고쳐주신 그 주님께 와서 정말 감사드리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9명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어디에 갔을까요? 아마도 집으로 갔을 확률이 아마 높지 않겠어요? 얼마나 집에 가고 싶었을까요? 그죠? 얼마나 가족들이 보고 싶었을까요? 그러나 그럼에도 자신을 고쳐준 주님께 와서 가장 먼저 와서 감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크게 그렇게 시간 걸리는 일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 고침받은 사람은 10명인데 왜 너만 왔느냐고 왜 물으셨을까요? 왜 그렇게 물었을까요? 여러분, 어쩌면 주님은 그 감사를 잃어버린 그 사람들, 바로 이런 사람들을 통하여 바로 우리의 모습을 보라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런 장면을 보면서 과연 나는 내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과연 나는 감사할 일에 감사하고 있습니까? 정말 나는 감사를 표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하는 그 감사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정말 얼마나 감사를 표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 아내, 내 남편에게 정말 얼마나 감사를 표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 가족들, 내 주변 사람들에게 정말 얼마나 감사를 표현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주신 은혜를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 아내, 자기 남편이 자기 가족들 하는 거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감사를 하지 않습니다. 시편 50편 2, 3절에 보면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리라. 아멘. 자, 이렇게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그 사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보인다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자, 여러분, 우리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말하고 감사를 말하지만 실제적으로 감사를 표현하는 사람은 많지 않은 그런 시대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감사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물은다면 감사할 일이 있어야지요 라고 그렇게 합니다. 감사할 일이 있어야 감사하지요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감사할 일이 있어야만 감사한다는 것, 그것은 정말 낮은 수준인 것입니다. 설사 감사할 수 없는 그 조건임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것이 올바른 신앙입니다. 아멘. 바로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감사할 일을 더욱더 많이 부어주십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지금 한 사람이 감사를 표현하러 왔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잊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자 주님께서는 그 감사는 그에게 너는 구원을 받았다라고 그렇게 복을 주십니다. 아멘. 육적으로 그는 질병에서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감사하였더니 영혼까지 다 구원받았습니다. 아멘. 자, 그럼 여러분, 이 감사는 결코 뒤로 미룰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늘 감사를 해야 합니다. 늘 우리는 감사를 잊지 말고 해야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니엘서 6장 10절 말씀 보면 앞으로 30일 동안 어느 누구에게도 기도하지 말라. 만약 그럴 시엔 사자굴에 집어 넣어 죽이겠다고 하는 그 왕의 명령을 들은 이 다니엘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자, 여러분, 지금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지금 다니엘을 감사를 드린 것입니다. 기도를 하면 죽인다고 하는 그 왕의 명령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열악한 상황, 죽음의 목전에 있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이 다니엘은 불평의 기도를 드린 것이 아닙니다. 한탄의 기도를 드린 것이 아닙니다. 그 다니엘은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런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는 더욱더 큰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우리가 2025년도 한 해 중에 이제 딱 중간에 자리 잡고 있는 이 맥추 감사절입니다. 여러분, 내가 2025년 한 해를 정말 얼마나 감사하고 살아가고 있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절기인 것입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우리 하나님께 정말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지금은 정말로 감사가 없는 세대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아서 영원한 선물 받은 바로 우리가 이 세상의 삶은 과연 어떠하든지 간에 영원히 영원한 그 하늘을 바라보는 우리 모든 성도들 항상 감사하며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 한번 보세요. 지금은 감사가 없는 세대라 할지라도 그 믿음의 선진들은 믿음의 사람으로서 항상 감사하며 살아갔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 여러분, 감사가 가득하고 은혜가 가득한 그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